방어기제, 억제. 유일하게 의식적 떠오르는 생각과 느낌 억눌러 억압. 아픔이 커서 무의식적으로 잊어버리는 경우. 반동 형성, 본래 의도와 저반대로 행동. 미운 자식 떡 하나 더 주기, 경쟁자의 과도한 친절 취소. 공격적 충동으로 한 행동을 하고 죄책감을 해소하기 위해 피해를 원상복구. 뺨 때리고 용돈 주기, 동일시 좋아하는 연예의 옷차림 따라하기. 투입, 외부 대상의 잘못을 다 자기 탓으로 돌리는 것. 전이 전에 알았던 사람에게 가졌던 감정을 현재 다른 대상에 옮겨 음승화. 사회적으로 용납되는 다른 형태로 표출. 주지화, 계속 상상하여 필요 이상으로 감정을 줄이는 것. 부정, 기억 속에서 현실을 완전히 차단하는 기제. 보상, 어떤 분야에서 인정받아 다른 분야의 실패나 약점 보충. 해리, 불편한 성격의 일부를 자신의 것이 아닌 하나의 독립된 성격인 것처럼 행동.